영상, 사진, 편집이나 디자인 작업 등 고성능 작업에 유용한 노트북. 레노버 이천이십오 아이디어패드 프로 오 코어울트라 구 인텔 십사 세대 지포스 RTX 오천오십 모델을 소개합니다. 삼 케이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이천팔백팔십 엑스 천팔백의 고해상도를 자랑하는 삼 케이 오엘이디 패널은 작은 글자나 섬세한 그래픽까지 또렷하게 표현합니다. 오엘이디 특유의 깊고 풍부한 색감, 암벽에 가까운 블랙 표현, 그리고 탁월한 명암비를 통해 영상, 사진, 콘텐츠 감상 시 몰입감 넘치는 시각적 경험을 제공합니다. 삼 케이 이천팔백팔십 엑스 천팔백 뛰어난 선명도, 섬세한 표현. 오엘이디 화질 완벽한 블랙 표현. 사십 점 육 센티미터 십육 대 십 더 넓은 화면. 백이십 헤르츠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화면. 디씨아이 피 쓰리 실제와 같은 생생한 색재현율. 오백 니트 어떠한 장소에서나 밝은 화면. 디스플레이 에이치디알 True Black 천. Color Calibration. Flicker Free. Low Blue Light. 삼 케이 이천팔백팔십 엑스 천팔백 고해상도 화면. 삼 케이 해상도 이천팔백팔십 엑스 천팔백은 선명하고 세밀한 화면을 제공하여 텍스트와 이미지를 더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표현하며 작업 공간이 넓어 생산성을 높이고 멀티태스킹에 유리합니다. 또한 미디어 소비와 사진, 영상 편집, 디자인 등 창작 작업에 적합해 뛰어난 시각적 경험을 제공합니다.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하여 빠르게 움직이는 화면에서도 끊김없이 부드럽고 선명한 고화질 영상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제는 보다 더 선명하고 밝아진 오백 니트의 밝기로 언제 어디서든 편안한 노트북 사용이 가능합니다. 애로우 레이크 코어 울트라 구 이백팔십오 에이치 프로세서는 인텔의 에이아이 능력과 뛰어난 클라이언트 프로세서입니다. 총 십육 코어가 탑재되어 있으며 십육 스레드로 향상된 성능을 보여줍니다. 에이아이 피씨로 누구나 학습 시스템 및 응용 프로그램 전반에 걸쳐 운영체제 및 애플리케이션의 에이아이 기능을 제공합니다. 에이아이 리더가 될 수 있도록 설계되어 강력한 생산성에서 향상된 보안 및 속도에 이르기까지 인텔의 에이아이는 차세대 프로세서 성능의 핵심입니다. 지포스 알티엑스 오천오십은 엔비디아의 최신 세대 알티엑스 아키텍처인 블랙웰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더 향상된 ray tracing, 차세대 Tensor Core, 개선된 스트리밍 멀티프로세서와 고대역폭 메모리를 기반으로 제작된 이 지피유는 가장 그래픽 집약적인 고사양 최신 게임을 즐기고 플레이하는데 필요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크리에이터를 위한 에스디카드 리더기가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현재 각종 컨텐츠 제작을 하는 다양한 크리에이터들이 많아진 만큼 촬영을 하고 바로 노트북에서 편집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따로 에스디 카드 리더기를 추가로 구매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총 두 개의 엠 닷 투 SSD 슬롯으로 사십이 밀리미터 엠 닷 투 SSD 슬롯 한 개와 팔십 밀리미터 엠 닷 투 SSD 슬롯 한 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사용자는 storage 확장이 가능하며 최대 NVMe SSD 일 테라바이트까지 장착 가능합니다. 전략적으로 설계된 dual 채널 cooling fan 시스템과 총 네 개의 통풍구로 이전 세대에 비해 향상된 열관리 엔지니어링을 지녔습니다. 용량이 큰 프로그램 혹은 파일을 실행할 때 발생하는 열기를 팬 시스템이 공기를 이동시키고 후방 통풍구를 통해 내보내 열을 제거합니다. 더 빠른 속도. 와이파이 칠 와이파이로 최대 사십육 지비피에스의 처리량을 가속화합니다. 더 짧은 latency. Latency로 부드러운 와이파이 성능을 제공하여 최신 애플리케이션을 항상 성능으로 실행합니다. 더 많은 네트워크 처리량. 삼백이십 메가헤르츠 및 multi-link 작동을 장착한 와이파이 칠 와이파이는 와이파이 육보다 많은 처리량을 제공합니다.